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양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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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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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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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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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도록 주일 예배를 인도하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시게 붙드시도록 모든 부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건강한 목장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또 지역사회와 함께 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교회로 모이게 하시고 우리가 교회로서 이곳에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가올 주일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 모든 성도를 나와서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도의 교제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를 인도하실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때 담대함과 용기 주셔서 그 말씀 잘 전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하나님 또 우리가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교육부서 예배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 하나님 또 교사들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건강한 목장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거듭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목장 모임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교회 부서 모임과 하나님 모든 교회 모임 가운데 주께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지역사회 가운데 이 다운동 이 중구 땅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이 지역사회에 있는 하나님 많은 사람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들이 울 때에 함께 울고 그들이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좋은 이웃이 되는 그런 교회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이곳에서 주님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힘과 능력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22장 29절부터 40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힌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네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시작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새벽을 깨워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하늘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은 성경의 대표적인 악인 중 한 명입니다. 열왕기상 22장은 이 악인의 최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꽤나 자세하게 그 최후를 묘사합니다. 성경이 많은 분량을 할애하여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이 부분을 통해서 성경의 독자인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최후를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등장인물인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재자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야만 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아합은 왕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히 임하지 않았습니다. 아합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는 악한 죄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참된 신앙을 가진 자들을 핍박하였고 그의 아내 이세벨을 통해 들어온 이방신들을 적극적으로 섬기는 배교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타는 듯한 자신의 욕망을 주체하지 못하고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강탈하였습니다. 더해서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였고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직전에서도 아합은 미가야의 예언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의 예언을 받아들이고 예언을 한 미가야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아합은 시편 1편이 말하는 인간상, 곧 복 있는 사람과 가장 동떨어진 사람입니다. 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서 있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가려운 귀를 긁어줄 거짓된 가르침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역사를 보면 아합의 통치 시기 북이스라엘은 군사력과 경제력이 막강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합은 시편 1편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생명과 그가 이룬 모든 것을 결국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악인의 최후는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아주 비참하고 초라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악을 행하였던 이 아합은 하나님의 심판은 또 두려웠던 모양입니다. 미가야는 길르앗 라못에서 아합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30절에서는 아합이 이 심판을 피하기 위하여서 왕복을 벗고 변장하여서 전쟁터에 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0절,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30절 이후에 전개되는 상황들을 보면 아합의 이 꾀가 어느 정도 들어맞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람 왕이 병거의 지휘관들을 향하여서 오직 북이스라엘의 왕인 아합만을 공격하도록 당부하였고, 병거의 지휘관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서 왕복을 입었던 여호사밧만을 쫓았습니다. 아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핏 보면은 빗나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34절에서 전쟁터에 있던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상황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34절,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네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성경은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고 아합이 화살에 맞았다고 말합니다. 누군가 아합 왕인 줄 알고 겨냥하여서 화살을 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누군가 우연히 화살을 쏘았는데 그 화살에 아합이 맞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화살이 우연이 아닌 줄을 압니다. 누구에 의해서 발사된 화살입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발사된 화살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빗나가지 않고 아합의 심장을 쏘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빗나가지 않고 과녁을 정확히 맞추었던 것입니다.
아합은 부상을 입고 나서 전쟁터를 빠져나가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쟁이 맹렬하여서 아합의 병거가 전쟁터를 빠져나갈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결국 아합은 과다출혈로 사망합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의 시체와 병거는 사마리아로 옮겨집니다. 아합의 최후를 다루면서 성경은 38절에서 다시 한번 그의 죽음이 그저 우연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38절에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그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열왕기상 21장 19절에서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1장 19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열왕기상 21장 19절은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을 때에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합에게 전한 예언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아합이 심판을 받은 것이죠. 그러면 악인 이 아합의 최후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자주 부딪히는 문제는 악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없는 악인들이 세상에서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어도 이렇게 잘 풀리지 않는데 왜 하나님 믿지 않고 절에 다니는, 하나님 믿지 않고 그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 사람들은 왜 잘 되는 걸까? 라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 앞에 수없이 부딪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합의 최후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악인들의 생명과 그들이 이룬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서 버티지 못합니다. 악인이 아무리 그 심판을 피하려 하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지금도 선악간에 분별하시며 선한 자를 보호하시고 악한 자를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끝까지 놓아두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인한 것일 뿐입니다. 악인들이 이것을 모른 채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한다면 하나님은 그 오래 참으신 만큼 어마무시한 진노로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진정한 형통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수하게 지켜가는 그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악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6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고린도전서 10장에서 바울은 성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그들의 실패가 본보기가 되어서 악을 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이 아합의 최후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아합의 악행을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언제든 사탄이 우리의 마음의 빈틈을 파고들어 죄악으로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에게 듣기 좋고 편한 말씀을 취사 선택하여서 들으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 아합의 삶이 우리에게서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 아합과 같은 악을 저지를 가능성이 충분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악을 행하는 자에게 내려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모양이든지 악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중에 대부분은 세례를 받으셨을 겁니다. 우리는 세례식에서 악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서약을 합니다. 죽음에 이르는 악의 길이 아니라 생명에 이르는 의의 길을 가겠다는 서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실제로 영생의 길이 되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합의 길, 곧 악의 길에 기웃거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 주어진 그 생명의 길, 그 길을 따라서 악을 버리고 오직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설사 그 악이 때로 우리를 넘어뜨릴지라도 우리의 생명의 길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 죄를 두고 신속히 나아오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 생명의 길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길이고 가장 형통한 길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안에 언제든 우리를 틈타서 나타날 수 있는 그 악을 제하여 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